그러니까 일단 이론적인 걸 좀 들어갈게요. 이 게임은 일단 전장이라는 게임이 영구 버프랑 임시 버프 개념을 아셔야 되거든요. 뭐냐면은 이 하이에나 아군 야수가 죽으면은 플러스 2를 얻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간단하죠. 뭐 길고양이 1, 1짜리가 두 개가 앞에 있으면은 두 마리가 죽으면은 6, 4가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이게 버프가 다음 턴까지 지속이 안 돼요. 이게 뭔 말인지 이해 안 되시죠?
아니요. 됩니다. 그냥 임시 버프라는 거잖아요. 그냥 그 다음 턴까지 안 이어진다 이 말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예, 근데 그 이유가 정확히 뭔진 모르시겠죠?
그냥 그런 카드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니까. 그런 카드라서 그런 게 맞아요. 자, 근데 이제 엄마 곰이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야수를 소환할 때마다 그 야수에게 플러스 5를 줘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엄마 곰이 필드에 있으면 그러면 이제 아기 크루실 내잖아요. 얘가 66이죠.
네.
근데 얘가 11, 11이 되는 거예요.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게 이제 또 이게 이거는 그냥 영구 버프예요.
네. 네.
영구적으로 그냥 11, 11이 되는 거예요.
네.
그냥 유닛이. 그리고 이제 이 G때는 얘가 죽으면은 1, 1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2가 7, 7이 됩니다. 그쵸? 엄마 곰이 있을 때 G때를 되면.
네. 네.
그리고 이게 원래 1, 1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1, 1이 66으로 66이 소환됩니다.
네.
그러니까 죽음의 메아리도 강화가 돼요. 이게 소환된 거기 때문에. 이해하시겠나요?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죽음의 메아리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얘는 죽으면 발동되는 거잖아요.
죽었을 때 발동되는 거. 예.
그래서 이제 골드린이 그럼 이제 있으면은 뭐 나머지가 이제 뭐 5짜리 야수가 있으면 골드린 죽으면 10, 10이 되겠죠.
네. 네. 10, 12 된다. 예.
그렇죠. 그리고 도발을 주면 좋겠죠. 얘는 죽어야지 발동되는 거니까.
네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지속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전투 중에 딱 오르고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정확하게는 일단 영구 버프가 되는 게 뭐냐면은 전투의 함성은 다 돼요.
네.
전투의 함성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있죠. 그리고 이제 주문 제작 얘는 한 턴만 됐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투의 함성은 다 되고, 그리고 이제 키워드에 무엇 무엇을 낸 후에 턴이 끝날 때, 그리고 영구이 적혀 있죠, 이 친구. 그리고 무엇 무엇을 시전한 후에,
시전한 후에. 예.
네, 영구이 뭐뭐를 낸 후에, 그러니까 이런 거 낸 후에, 얘도 낸 후죠.
네. 네.
그리고 이 친구도 턴이 끝날 때, 얘네들은 다 그 영구 버프입니다.
네.
그러니까 계속 계속 지속이 돼요.
네.
한번 걸어두면은. 그러니까 좋은 거죠.
네.
근데 이제 안 되는 게 있어요.
네.
안 되는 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아까 본 이 하이에나, 뭐 죽을 때마다, 그리고 죽음의 메아리,
죽음의 메아리.
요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얘가 죽으면은 우리 필드가 1, 1 버프를 다 받는데 그게 이제 영구지속은 안 되는 거죠.
네. 한마디로 저런 애들은 안 뽑는 게 제일 낫네요.
근데 세죠. 보통 저런 것들이. 이거 약간 이게 개념으로 외우는 게 솔직히 힘들고요. 그냥 해보면서 알아야 돼. 해보면서. 이거 어차피 제가 대충 말하는 이유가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이것도 영구 버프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이게 롤체랑 다른 건데, 이게 그냥 대충 이런 게 있다는 거만 알면 되고요. 롤체랑 다른 거예요. 롤체는 뭐냐면은 우리가 필드를 대충 막 2코 뭐 그런 거 하잖아요.
네.
뭐 그냥 1, 2원짜리 2성따리들 올려놨다가 뭐 7레벨, 8레벨 찍고, 아니, 영구 버프 그런 식으로 아니라니까. 7레벨, 8레벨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막 체제 전환 하잖아요.
네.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4코 2성 뽑고 5코 1성 뽑고 해가지고,
저도 롤체 이 원 시즌 해 봐 가지고 근데 그런 개념만 딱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원으로 가면은 그때 뭐 초가스 있었나? 센 걸로 그러니까 한 번에 전환이 되잖아요. 센 걸로 한 번에 전환이 되는데, 그러니까 전장은 그런 게 아니에요.
네. 네.
전장은 뭐냐면은 우리가 5, 6성이면 뭔가 존나 셀 것 같잖아요.
예.
존나 셀 것 같지만 이거를 5, 6성이 나와 5, 6성으로 교체한다고 이기는 게임이 아니에요. 5, 6성들은 뭐 하는 애들이냐, 들은 뭐 하는 거냐면 영구 버프를 주는 애들이에요.
영구 버프를 준 애들.
네.
5, 6성.
그러니까 방금 우리가 했던 게 아티사. 얘가 영구 버프잖아요.
네.
필드를 만들어두고, 그러니까 이 게임이 어떻게 되냐면은 필드를 만들어두고 5, 6성 하수인을 발견해서 그 하수인들을 이용해서 영구 버프를 계속 줘서 필드를 매턴 강화해.
네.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기본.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뭔 느낌인지는 아시겠죠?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저 영구 버프 하수인을 못 찾잖아요. 그러면은 성장이 안 되죠.
그럼 진짜 조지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필드가 성장이 계속 상대는 세지는데 우린 안 세죠. 그냥 막 교체만 대충 하는 거야.
예. 네네.
그래서 우리가 막 그 20, 20 막 이렇게 했잖아요, 스탯을.
네.
근데 이런 유닛들이 기본 스탯은 다 그게 아니잖아요. 다 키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못 이겨요. 그 대신, 예. 근데 그 대신에 뭐 그런 것도 있긴 해요. 그냥 엑조디아 조합. 그러니까 얘는 성장을 하는 게 아니고 조합의 피스를 찾는 거예요.
어디야죠.
그러니까 죽음의 메아리 덱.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스스톤에서 콤보 덱 느낌이죠. 막 얼방법사 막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걔네들은 뭐 필드 싸움 안 하잖아요.
네네. 그죠. 계속 막 그 버티기만 하죠.
예, 버티다가 그냥 주문으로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전장도 비슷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전장도 이제 이렇게 하수인들을 안 키우고 피스를 몇 개를 찾아가지고 그걸로 그냥 싸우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으로 야수, 이 엄마곰. 그러니까 엄마곰은 이제 얘가 나오면은 야수가 다 5를 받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엄마곰이 나온 상태에서 그냥 야수만 대충 쑤셔 넣으면은 싸움이 돼요. 근데 그 야수를 성장은 못 시키죠. 버프를 줄 수가 없어요. 이해하시겠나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엄마곰이 있을 때
이해했습니다. 예.
5짜리 하수인을 내면 10, 10이 돼요.
네. 네.
이거를 이 10, 10을 더 키울 수도 있긴 해요. 버프로. 근데 효율이 안 나와.
네.
다 그냥 엄청 구려요. 버프량이. 그냥 이 필드로 대충 비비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덱은 어떻게 하냐면은 황금 카드를 만들어요.
어. 황금 카드.
네.
그거 3 개 모아 가지고.
네. 그럼 이제 특수 능력도 그 2배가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5가 10, 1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 두 개.
예.
두 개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방금 판에 한 건 영구 버프 조합이었어요.
네.
그렇죠? 그건 계속 컸으니까.
네.
그래서 일단 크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영구 버프 쪽이 엄청 어려워요.
네.
조합이. 난이도가 좀 높은데 그래서 저희는 그냥 정하고 할 거예요. 정하고 할 건데 일단은 mana curve는 mana curve 적어두셔도 돼요. 메모장에.
네.
그러니까 3마나로 시작하죠.
네. 3 마나로.
구매하는데 3원이죠.
네.
팔면 1원이고, 그쵸?
네.
그래서 <coughs> 레벨업 비용이 1턴에
네.
구매를 합니다. 2턴 4원.
네, 일단 아무거나가 좀 뭐 아무거나 1 마리 구입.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뭘 살 거냐면, 아, 이건 잠깐만. 이때 2레벨업을 해요. 딱 4원이거든.
네. 네.
3턴에 팔고 레벨업을 해요. 이때 레벨업이 6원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3턴이면 5원이죠.
예. 네.
그래서 한 1턴에 산 걸 사요. 팔아요. 그럼 6원이 되겠죠? 레벨업을 합니다.
예.
자, 근데 어차피 그럼 우리가 1턴에 산 건 팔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뭘 살 거냐면은 토큰이나 혈석을 살 거예요.
토큰이나 혈석.
네.
네.
이유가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찌끄레기 한 개 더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대충 막 이해 못 하셔도 돼요. 그냥 어차피 제가 이런 말을 했다는 거를 그냥 기억의 저편에 그냥 기억해 두면은 쌍베님이 이제 방송 키시고 하실 때 시청자들이 어차피 막 개 막 염병을 하거든요.
네네.
<laughs> 막 뭐라 해. 그 악질들이.
네네.
그러면은 일단 그게 무슨 느낌인지만 알면 돼.
네.
응.
알겠습니다.
대충 이거 이게 어차피 알려주니까. 그러니까 일단 토큰이 이게 뭐냐면 얘는 이제 보시면은 1, 1짜리가 두 마리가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는 이제 팔면은 2원이에요.
그렇죠.
두 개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거를 하면 어차피 우리가 3턴에 업하니까 얘는 한 개가 남아요.
네. 네.
그쵸? 팔아도 6원이니까.
네. 네.
그거 아니면은 저 이거. 이 친구 아까 많이 샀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팔면은 혈석 두 개 주잖아요. 혈석이 1, 2 버프거든요. 이 친구를 사면은 3턴부터 우리 2 버프를 더 챙기는 거죠. 그러니까 외우셔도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그냥 요거, 요거, 얘네 둘, 이거랑 길고양이, 그리고 소라수집가, 그리고 판단의 정령.
네. 네. 네.
이렇게 5개 그냥 외우세요.
혹시 적어 주실 수 있나요? 그 혹시 그 메모장 한번 예 적어서 저도 좀 지금 같이 적는데 혹시나 쪼끔 빼먹을 수 있어 가지고.
아, 네. 네. <laughs> 어려워. 이게. 이렇게 5개.
네.
아, 요거에, 요것도 사실, 요것도 합시다. 근데 얘는 가판 청소부는요, 참고로 얘는 2턴에 내야 돼요.
네. 2 턴에 내야 돼. 아 그 그러면 그
네, 1턴에 내면 안 돼요. 2턴에 레벨업을 하고 내야 돼요.
레벨업 하고 내야 돼.
네, 이것도 외우시면 되고.
2 턴에 레벨업 하고.
네, 나머지는 1턴에 내시면 되고. 우리 편 만나면 안 낼 건데, 그거는 나중에 얘기 드릴게요. 네, 오케이. 여기까지 되셨죠? 그러니까 처음엔 이거 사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팔고 요거까지, 우리 요거까지 했죠?
네.
3턴까지. 그리고 이제 4턴이 됐어요.
네.
6원이죠. 그럼 6원이면 이제 두 개를 사요. 새로 고침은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개에서 두 개를 사는데 뭘 사면 되냐면은 센 거 플러스 성장하는 거.
네. 센 거 플러스 성장하는 거.
센 거 당연한 거죠. 일단 어차피 초반이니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롤체도 약간 그런 거죠.
예.
아, 롤체 시즌 1 때, 그러니까 시즌 1 때 해적 있었나? 해적 있지 않았나? 아닌가? 해적이 없어. 계속 세지는 게 그 3코에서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그냥 사면 무조건 이득이잖아요. 그쵸?
네.
계속 세지니까. 그리고 센 거는 그냥 체력 관리 되니까 좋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일단 살게 우선순위 1. 천상의 보호막. 천상의 보호막은 그냥 무조건 좋은 게 얘는 그러니까 한 번 무적이잖아요. 그래서 좋아. 그냥 버프를 그러니까 키우면 키울수록 효율이 2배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이제 반사 로봇, 얘네들은 그냥 무조건 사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냥 이것도 그냥 외우세요.
네.
이거는 그냥 무조건 사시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성장하는 거 뭐냐 이제, 네, 가시소환사, 강철사부, 고대 파수꾼.
성장하는 거.
얘는 성장은 아닌데 돈 줘요, 돈.
돈? 네.
깃발 멧돼지. 그러니까 이제 다 턴이 끝났을 때 막 뭐 하는 거예요. 보시면 내 턴이 끝날 때. 내 턴이 끝날 때.
네.
얘는 뒤지면은 혈석을 줘요. 매 턴마다. 그리고 이거
그걸 아까처럼 업그레이드하는 그거 나오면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리고 투사. 투사는 아까 써보셨죠?
네.
얘는 근데 쓰려면 혈석 수급이 있어야 돼요. 예, 요렇게 또 일단 이렇게 얘네들은 그냥 다 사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좀 이제 악몽의 융합체. 얘는 종족값이 다 있거든요.
예.
그래서 버프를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예.
야수한테 도발 주는 거를 얘한테도 쓸 수 있어.
네. 네.
멀록 버프 얘한테도 쓸 수 있어. 그래서 악몽의 융합체는 그냥 사시면 되고, 그리고 센 게 또 영혼곡예사.
네. 영혼 곡예사.
예, 이것도 그냥 무조건 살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아군 악마가 죽으면은 얘가 미사일을 쏴요. 뿅.
네. 네.
그래가지고 얘를 그럼 가장 오른쪽에 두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얘는 그냥 빼고, 이것도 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조류의 친구는 복수라는 거예요. 복수가 뭐냐면은 일단 그냥 이거 그냥 이거 적어두세요. 이거 요렇게 살 겁니다. 요렇게 저희가.
네네.
그러니까 얘는 복수는 뭐냐면은 우리 필드가 죽을 때마다 발동해요. 그러니까 다음 턴까지는 지속이 안 되고 전투 중에만 지속돼요.
죽을 때마다.
얘도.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누가 죽어도 돼. 아무나 죽으면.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죽으면은 한 마리가 죽으면은 야수들이 다 버프를 받는 거예요.
네.
광역 1, 2 버프. 죽을 때마다, 한 마리가 죽을 때마다.
아 예. 네네.
그리고 얘는 이제, 얘는 복수 3이잖아요. 얘는 3마리 죽어야 되는 거.
네.
네. 그래서 얘도 좋고. 그래서 삼성에서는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나커브는 이제, 예, 여기까지 했고 5턴이에요. 7원이죠. 이때 또 두 개를 사요. 새로 고침 한 번도 가능해요. 마음에 안 들면 새로 고침.
새로 고침 한번 하고.
예.
예.
근데 이게 4턴에 두 개를 사는데 마음에 안 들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그냥 무조건 두 개 삽니다. 그러니까 여기 적혀 있는 게 아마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네.
그러니까 대충 세 보이는 거.
네.
그다음 6턴, 8원. 한 개를 사고 레벨업. 그럼 이제 4레벨이 되죠.
1 개를 사고.
한 개 사면 3원, 레벨업 하면 5원, 8원.
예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7턴이죠. 7턴 9원.
예.
여기서 이제 2개에서 3개를 삽니다.
네.
4원짜리. 그러니까 4성짜리. 그러니까 필드를 좀 만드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뭐 하면 되냐면은 페어를 찾아요. 페어.
중복되는 거요?
네, 중복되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뭐 처음에 반사를 샀는데 반사로 샀는데 또 나와.
예.
그럼 또 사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좀 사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페어를 여기서 찾은 다음에 뭐 하냐면은 5레벨에서 6레벨 발견을 합니다. 그 3개를 찾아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서 뭘 찾냐? 영구 버프를 찾는 거예요.
5 레벨 6 레벨 영구버프. 얘가 제일 중요하네요.
그쵸? 그게 뭐냐면은 대표적으로 이것도 적어두세요.
네.
5성, 빛송곳니,
네.
아겜송커스, 엄마곰, 미스락스, 하얀비늘락 요렇게만 살 거예요.
요 5 개만. 요 6 개만.
네, 나머지는 그냥 다 안 나오면 그냥 대충 세 보이는 거 고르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우선순위를 정해드릴게요. 엄마곰, 요렇게 우선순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제일 최상은 4레벨을 찍어가지고 거기서 페어 황금 카드가 빨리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3개 모아가지고.
네.
그래서 거기서 5성에서 얘네들을 찾아요.
네.
가장 좋은 건 엄마곰인데 엄마곰을 찾으면은 이때부터 그냥 야수만 대충 쑤셔 넣으면 되거든요.
네.
네, 일단은 이렇게가 일단 plan A고 plan B는 뭐냐면은, 근데 웬만하면 페어가 안 풀려요.
네.
페어가 웬만하면 안 풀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7턴까지 했는데 <clears throat> 이때 만약에 페어가 거의 없어요.
네.
그러니까 페어가 그냥 이것도 딱 정해드릴게요. 페어가 한 개밖에 없어.
거의 없거나 1 개밖에 없다.
두 개면 찾아요. 두 개 이상이면.
네.
선생님이 찾는데 한 개밖에 없거나 아예 없어요. 그러면은 8턴에 레벨업 합니다.
네. 8 턴에 레벨업.
예, 5레벨으로.
네.
한 개 또 살 수 있을 거예요. 돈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9턴에 직접 찾아요. 5성을. 이 5렙짜리를. 이 위에다 적은 거예요.
턴에 5 성을 직접 찾는다.
네, 똑같이. 그리고 이제 찾는데 만약에 5렙을 찍고서 페어가 풀려요. 그럼 6성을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면 거기서는 뭘 뽑으면 되냐면은 굶주린, 아 이거 너무 어렵긴 하다. 에이, 원풀로도 갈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예.
이 뇌 용량이 이미 다 넘어선 것 같습니다.
그냥 이거 그냥 흘려 들으세요.
예.
적으면서. 그러니까 이거 좀 해보고 너무 빡세다 하면은 제가 진짜 아예 그냥 한 개만 딱 더 담아드릴게요.
예.
근데 한 개만이 안 되는 이유가 밴을 당해요.
네.
밴도 당해가지고. 그러니까 느낌을 보시면 돼요. 이거 적어두세요. 다 제가 설명하는 거. 이거를 약간 10판 정도는 적어도 해보시고 그다음 제가 한번 더 봐드릴게요. 그러면 낮 시간에 시간 되면 제가 같이 볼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이거 아티사, 그리고 어둠주시 장로. 아, 순서를 이렇게 하자.
여기서는 업그레이드 안 하고 그냥 계속 찾으면서 그냥
6렙은 절대 안 찍어요.
버프만 계속 주는 거네요.
네, 그쵸. 찾은 다음에 버프를 줄 수 있는 이런 걸.
예.
그리고 사마귀. 이렇게 안 나오면요, 그냥 세 보이는 거 고르세요.
네. 네네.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대충 하면 되고, 잠깐만. 이 정도면 됐고, 요 정도만 해도 개빡센데.
요렇게 하고 외우고 한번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두고 저희가 꼽은 유닛 한 번씩만 설명만 드릴게요, 제가. 그러니까 빛송곳니랑 아겜송커스는 보시면은 내 턴이 끝날 때 모든 아군 종족에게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종족이 많으면 좋겠죠. 종족이 여러 개면. 그래서 그냥 한 개씩 종족 아무거나 넣으면 돼요. 세 보이는 거. 원래 키우고 있던 거 있으면 그거 쓰셔도 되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얘도 똑같아요. 얘는 얘한테 혈석 주면은 모든 아군 종족한테 주는 거고.
네.
네. 대충 그런 느낌이고. 얘도 똑같아요. 미스락스. 얘도 이제 종족이 여러 개면 버프를 더 받죠. 얘가 크는 거예요. 얘는.
네네.
그리고 이제 엄마곰을 뽑으셨으면은 엄마곰이랑 이제 악어. 얘네들도 비슷한데 얘네들을 뽑았으면은 죽음의 메아리 야수를 넣으면 됩니다.
엄마곰 하얀 비늘 악어를 보면 죽음의 메아리 야수를 넣으면 예.
네, 똑같아. 똑같이. 그러니까 쥐떼, 하수도지, 사바나 사자, 아기 크루시. 예, 이거 다 사세요. 요렇게 사세요.
예. 예.
네, 요렇게 사가지고 다 넣으면 됩니다. 그냥.
예.
예, 그러시면 되고.
빛송곳니 저거는 그냥 뭐 타종족 넣으면 된다고요?
종족을 그냥 여러 개 최대한.
예, 여러 개, 여러 개. 예.
네, 보이는 족족. 똑같아요. 아겜송 코스도 마찬가지고 미스락스도 똑같아요. 그다음 종족을 이제 단 개씩 넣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버프 돌리면 되는데, 예, 이거는 나중에 하고.
네. 예.
그다음 육성에서는 이제 만약에 지옥박쥐 이 친구 얘를 사시면요, 악마를 한 개씩 다 넣으면 돼요. 내 턴이 끝날 때, 그러니까 아군 악마들이 그냥 다 성장을 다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굶주린 지옥박쥐를 발견하면 악마를 다 넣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아, 굶주린 쪽박지 발견하면 무조건 악마부터 그냥 싹 다 넣어라.
네, 그냥 악마 그냥 7개 넣고 그냥 끝내요. 6개 넣어 그냥. 7개는 필요 없고.
그냥 아무거나 그냥 필드에.
네, 그냥 악마 그냥 보이는 족족.
예.
근데 얘가 제일 좋아요.
예. 예.
얘가 좋아요. 이것도 그냥 외우시면 되고. 이제 골드린. 얘가 나오더 그냥 야수 다 넣으면 돼요.
네. 골드에 나오면 야수 다 넣으면
네. 그리고 아티사는 나가를 대충 넣고, 그러니까 키울 거 몇 개 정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키우면 돼요.
됩니다. 그 버프 그렇게 주는 방식으로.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어둠주시 장로. 얘는 이제 가시멧돼지를 다 넣으면 돼요. 어차피 해봐야 돼요.
심했듯.
해봐야 되는데 그냥 대충 개념 알고 가는 거라서 그냥 가시멧돼지를 넣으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아감마감, 아겜송커스, 환상의 짝꿍. 네, 요거는 제가 해드릴게요. DM을 보내드릴게요.
예예.
요 정도까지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결국에는 저거 보내드렸고, 이게 일단 해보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네. 생각을 어떻게 하시는지. 솔직히 너무 힘드시면 솔직히 저는 전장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래도 해야죠.
아니, 근데 하든 안 하든 진짜 차이가 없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50시간.
네.
50시간, 100시간 하실 거 아니면은 어줍잖게 한 12, 20시간 해봤자 어차피 쌍베님 8등 하거나 아무리 발버둥 쳐도 8등 하고요.
네.
근데 제가 그냥 날빌 대충 해도 그 운 좋으면 3등 하거든요.
네.
제가 트라이애슬론 하면서 솔직히 저희 팀에서 전장을 열심히 한 사람이 딱 그 민우 형, 이 선생님 빼고는 다들 합쳐가지고 한 두세 판 했어요. 하스스톤도 몰라, 그 사람들은 심지어. 근데 3등 하거든요. 3, 4등 하거든요, 보통.
네.
5등까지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별로 그게 없어요.
네.
그렇게 막 열심히 할 이유가 없긴 해요. 근데 그래도 여유 되시면은 일단 해보고 그거를 느끼는 게 좀 좋긴 하거든요, 그래도.
네. 네. 저 좀 해 보겠습니다. 이거 외워 가지고.
예, 일단 처음 해보시고, 근데 제 생각에 이게 병 느끼실 거예요. 이거 솔직히 진짜 존나 어려워가지고 게임이.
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렇게 계속 말하는 이유가 그 진짜 그 미친 이게 차이가 너무 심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어느 급이냐면요. 그 이성은 그러니까 흑운장 형이랑 지금 쌍베님이랑 스타 뜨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그 급이. 그 역전은 되긴 하는데 운빨 게임이라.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예요.
아니
그 정도 차이가 그러니까 뭐에서 나냐면 저랑 쌍베님이 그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게 아니고 쌍베님이랑 플레임님이 그 정도 차이 나요. 그러니까 플레임님도 지금 안 했거든요.
예.
패치되고. 그러니까 진짜 그게 거기는 진짜 거의 100시간 박았어요. 거기는 작년에. 그러니까 진짜 어려워요. 게임이 그냥 진짜 그 정도로 차이가 심하고 어려운 게임이라.
진짜 이거 그 외운 그대로 나오길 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진짜 그냥 코딩 몇 개 해가지고 그냥 그거 그냥 제발 나와주세요 하고 매칭 운빨 좀 몇 번 터지면은 그게 3등까지도 되거든요.
예. 네. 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미 너무 차이가 심해요. 이미 전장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플러리 형이나 뭐 던 형도 이제 카스 원래 철수 형이나 그것도 이제 차이가 엄청 심하고 그래서 일단 느낌이 약간 이런 거고 여유 되시면은 방송 키고 혼자 하시는 거 의미 없어요.
네네. 예예.
혼자 해봤자 모르니까 방송 키시고 시청자들 거 들으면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거 그냥 기본으로 톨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막 뭐 이게 어차피 주는 대로 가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네네.
원래는. 근데 주는 대로 안 할 거예요.
네.
저희는. 그러니까 배제를 좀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절대 안 할 거예요. 이것도 한번 적어볼게요. 이것도 한번 이것까지만 적어볼게요. 저희가 절대 안 할 게 있는데 그러니까 멀록 기계는 한번 깎을 건데 악마. 악마는 그거 나오면 할 거예요. 그거 그 뭐야 박쥐. 그거 아니면 안 할 거예요.
박쥐 나오면.
아니 악마 아니야.
네.
슈팅 할 수도 있어. 얘네 셋은 절대 안 해요. 아, 해적.
멀록 용족 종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세 개는 절대 안 합니다. 저희. 연습하실 때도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예.
근데 하는 각이 나오긴 할 텐데 절대 하지 마요.
근데 가장 약간 무난한 게 아까 토끼 개인가요?
맞아. 영웅도 있죠. 이게 참 노답이에요, 게임이. 영웅도 적어드릴게요. <laughs> 영웅도.
요건 그냥 1 순위부터 5 순위 정도까지만 적어 주시죠.
예. 거프 룬 토템.
얘가 제일 좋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따로 제가 빌드를 말씀드릴게요. 뭐 할 거야?
네.
요리사 쿠키, 돌핀 날개. 아, 이것도 순서대로 해야겠다, 차라리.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운영법이 다 다른데 얘네들이 그러니까 뭐냐면 거의 다 패시브, 따로 운영법이 안 달라요. 저희가 했던 거랑. 유일하게 다른 게 거프 룬토템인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나머지는 방송을 켜고 하시는 게 좋고, 저가 그때 방송 중이면 저도 웬만하면 한번 봐드릴게요. 근데 초반에 일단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처음에는 조금 힘드셔도 지금 하시면 좋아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할 거면 좀 해보셔야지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네네.
딱 10판, 예, 방송 키고 딱 10판, 요거는 요 정도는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2, 3일 안에. 제가 그냥 정해드릴게요.
예예.
이게 솔직히 10판 정도면은 한 4, 5시간 걸리거든요. 그 정도 가능하시죠? <laughs> 아, 힘드시면은 말씀해주세요. 힘드시면.
아니 근데 뭐 연습해야죠. 아 근데 좀 근데 5 시간 6 시간 동안 전장만 하는 건 좀 이게 제가 전장 방송 아예 안 해 가지고. 예.
나눠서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5시간 안 걸리거든요. 10판 하는데. 그러면은 6판 합시다.
네.
6판. 하루에, 그러니까 하루에 그럼 2판만 하죠. 하루에 2판.
아 예 알겠습니다.
하루에 2판 딱 3일. 힘드시면은, 아니, 요건 합시다. 요건 해야 돼. 요건 해야 돼.
예 아니 근데 제가 방송 끄고는 제가 계속 5 시간 6 시간 계속 할 수 있는데.
예, 요건 해야 돼. 아, 근데 이게 방송을 끄고 하시면 안 돼요. 방송 키고 해야 돼요.
예.
이게, 그러니까 공부가 안 돼요. 그러니까 알려줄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이게 포셔님이 뭔가 좀 잘못 알고 계신데 아 네 방송 켜고 하면 진짜 그냥 지옥입니다.
네네네.
솔직히 피드백 안 됩니다.
<laughs>
아 진짜예요. 진짜 피드백 안 됩니다.
아, 근데 그럼 이거 어떡하지? 이게 아예 안 되는데?
이거 내 생각인데 아 나는 전장이나 하스 방송할 때 좀 제대로 된 그런 훈수하는 걸 본 적이 없어 가지고.
아니면 그럼 제가 봐드릴게요, 그러면은. 제가 다 봐드릴게요. 그럼 차라리 그게 나을 듯. 한번 그냥, 뭐, 시간 잡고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여유 있을 때, 지금처럼 뭐 옵치 좀 빨리 끝나거나 하면은 그때 제가 좀 더 봐드릴게요.
예.
그럼 차라리 그게 나을 듯.
예예.
이 정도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혼자 안 하셔도 돼요. 이거 혼자 하셔봤자 진짜 1도 도움 안 돼가지고, 시간 될 때 그럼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뭐 낮이든 밤이든 뭐 다 끝났을 때. 그러면은 뭐 다음에 하죠?
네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그 주신 거 달달 외우고 있을게요.
네.
예.
네. 아, 외우실 필요 없어요. 이거 그냥 뭐 메모장 띄워두시고 게임할 때 하시면 돼요.
예예.
네. 오케이. 그럼 뭐 여기까지.